여전히 치열한 우승 경쟁을 펼치고 있는 전북 현대가 오늘 홈에서 광주와 일전을 치릅니다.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이십 오늘 이십오 라운드 경기입니다. 전북 현대와 광주에프씨와의 경기 김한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에 나서는 전북 현대 베스트 십일은 송범근 골키퍼입니다. 그리고 백포라인 이주영과 김민혁, 구자룡과 최철순, 중앙의 공수조율 오늘도 손준호입니다. 그리고 이선 공격 라인에 자 왼쪽부터 바로우, 쿠니모토, 이승기, 오른쪽에는 조규성, 그리고 오늘도 원톱에 구스타보가 공격을 이끌게 되는 전북 현대입니다.
자, 구자룡 선수가 에프에이컵 때 이제 부상을 당했지만 생각보다 빠르게 돌아와서 이름을 올렸고요.
네.
홍준호 선수는 큰 부상은 아니지만 약간 몸이 안 좋아서 오늘 경기만 일단 결장한다고 합니다.
오늘 원정 경기에 나서는 광주는 이진영 골키퍼입니다. 그리고 백포라인 정준현, 김태윤, 이한도와 김창수, 이선에는 최준혁과 여름, 그리고 박정수입니다. 그리고 세 명의 공격 라인 윌리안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김효기 선발, 그리고 오른쪽에는 엄원상입니다.
자, 뭐 김태윤, 최준혁, 김효기 선발로는 중용받지 못했던 선수들이 오늘 이름을 올렸고요.
네.
특히 김태윤 선수는 오늘 첫 선발 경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윌리안 선수도 이제 다시 돌아오면서 상당히 몸이 좋다고 지금 알려져 있어요.
네.
짧은 패스. 이번에 바로 쪽 패스가 조금 길게 떨어지는군요. 먼저 자리를 잡고 있는 광주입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자, 왼발 크로스 올라갔고 헤더!
가운데 오, 자, 살아있습니다.
골대! 조규성의 머리, 구스타보까지!
자, 조규성 선수가 시작하자마자 기회를 얻어냈는데 측면에서 바로 크로스가 올라왔고요.
네.
경합에서 이기면서 아, 지금은 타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달려들면서 강력하게 헤더로 슈팅까지 만들어봤던 조규성. 헤더 경합 여전히 높게 떠 있습니다. 김민혁의 머리. 뒤쪽에 박정수 공 놓쳤고 천천히 왼쪽으로 이동. 자, 이번에는 전북 현대가 빠르게 왼쪽 달려가면서 구스타보 잡아놓고 툭툭 치고 올라갑니다. 왼쪽 측면에 구스타보 낮게 깔아주고 박스 뒤쪽에 슈팅!
자, 쿠니모토 흘려줬고요.
전북 선방에 걸렸어요. 이번에는 이진영의 선방에 걸립니다. 어, 전북 현대가 지금 시작하자마자 매섭게 밀어붙이는데요.
어, 네. 자,
다시 한번 오른발! 아! 아! 손준호! 매섭게 몰아붙였던 전북 현대가 드디어 손준호의 오른발에서 첫 득점이 터졌네요.
자, 이 공격 형태부터 상당히 좋았는데 여기서 쿠니모토가 뒤로 내주고 바로 슈팅.
네, 바로우 바로우의 슈팅은 걸렸고, 자 조규성이 살려내고, 자 요리조리 피하면서 뒤쪽으로의 cutback.
아, 네.
자, 지체 없이 오른발로 강력하게 꽂아 넣었습니다. 손준호입니다.
지금은 너무 잘 때렸고 그 이전에 조규성 선수가 침착하게 바깥쪽으로 cutback 형태로 빼진 패스도 상당히 좋았거든요.
네, 짧게 밀어주고 왼쪽으로 이동, 그리고 왼발 크로스 이주영의 왼발 터졌고요.
자, 경합이에요.
그리고 헤더! 너무나 정직하게 골키퍼 정면 구스타보 헤더입니다.
네.
구자룡, 오늘은 홍정호를 대신해서 올 시즌 처음으로 선발로 경기에 나서고 있는 구자룡입니다. 짧게 밀어주고 조규성 원터치, 측면에 최철순 이어받고 갑니다.
자, 넘어왔어요.
낮게 올라 헤더!
네.
구스타보! 자, 지금은 완전 노마크 찬스에서 완벽한 헤더였는데, 자, 지금도 영 점 조준이 좀 덜 돼 있네요.
아, 사실 이런 부분이거든요. 어, 머리에 잘 맞히긴 하는데 맞췄을 때 빗나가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네.
아, 이건 정말 프리헤더였는데.
자, 최철순의 이 크로스가 더 이상 정확할 수는 없습니다.
네.
이 완벽했던 이 크로스 일단 잡아놓고 꺾어주고 바로 왼발로 띄워줍니다. 그리고 박스 안쪽에 밀어내고 조규성의 왼발 돌아서면서 짧은 바운드를 슈팅까지 한번 연결시켜봤던 조규성입니다.
쪼, 네.
그리고 한 명을 달고 일단 살려냅니다. 조규성 안쪽으로 찔러주고 그리고 바로까지 박스 안쪽 중앙에 그리고 왼발 슈팅!
자, 살렸어요. 오, 왼발, 왼발!
쿠니모토! 전북현대 이 대 영. 자, 여기에서 짧은 패스가 계속 잘 연결이 됩니다. 바로 쿠니모토.
자, 네, 여기에서 이주용, 바로우, 쿠니모토, 왼발, 왼발, 왼발 세 번 왼발 패스 그리고 슛이 이어지면서 득점까지 나옵니다.
자, 왼발의 첫 터치 이후에 잘 갖다 놓고 정확하게 이 감아차기로 구석을 노렸던 쿠니모토의 왼발 슈팅.
네.
자, 이진영 골키퍼가 몸을 날렸습니다만 꼼짝없이 당했던 완벽했던 슈팅이었습니다.
어우, 네. 이거는 골대를 맞고 들어갔기 때문에 막기가 거의 불가능한 슈팅이었고요.
네. 자, 이렇게 모라이스 감독을 벌떡 일어나게 만들었던 쿠니모토의 왼발 슈팅은 전북현대를 이제 이 대 영으로 앞서가게 만들었는데요. 전반전 이십이 분 만에 이 대 영. 빠르게 윌리안. 자, 반대편까지. 자, 중앙에서 자, 이승기와 엄청난 몸싸움을 이겨내고 살려내고 올려줍니다.
어우, 네.
김창수 쪽으로 살아있어요.
저 지금은 네.
살아있습니다. 하지만 이 마지막 터치가 길어요. 첫 터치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느껴지는 이번 공격이었습니다. 구자룡 전방으로 머리 맞고 뒤쪽에 떨어지면서 연결되는군요. 쿠니모토가 갑니다. 그리고 태클. 여전히 살아있는 공. 코너 플래그 인근에서 일단 코너킥을 만드는 쿠니모토입니다. 전반 막판에 전북현대의 공격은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자, 쿠니모토와 만들어냈고 구스타보가 오늘 여러 차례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요.
음, 네.
코너킥 올라가고 뒤쪽에 잡아놨고 왼발 슈팅!
저
다시 막혀요. 다시 한번 이번에도 왼발! 높게 뜨고 말았네요.
오, 네.
자, 이주용의 오늘 왼발은 정말 살아있습니다.
아, 이주용이 확실히 자신감이 올라왔어요.
네.
이래서 사실 대표팀 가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자, 먼저 일 차 슈팅은 김민혁의 왼발 수비에 걸렸고 두 번째 왼발 슈팅까지 만들어봤던 이주용.
자, 네.
그리고 이제 제한적인 관중 입장이다 보니까요, 당첨될 확률이 높잖아요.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또한 뭐 삼천 명에서 사천 명 사이 정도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뭐 전북현대는 어, 특별한 일이 없으면 홈 경기 때 계속 이제 관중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이동국 선수가 <laughs> 자동차 뽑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아, 나오네요. 네. <laughs> 네.
자, 이동국 선수가 정말 큰 선물을 오늘 관중에게 나눠드렸습니다.
자, 지금 조규성과의 일 대일 안쪽에 흘렀고요.
오, 다 빠졌어요, 여름.
여름입니다. 그대로 오른발 슈팅!
여름!
자, 이게 걸리네요.
아, 네.
여름의 오른발. 아, 지금 반박자 늦었어요.
자, 지금 측면에서 올라온 공이 뒤로 계속해서 빠지면서 기회가 왔었는데 여기서 아, 네.
네. 아, 여기서 템포가 살짝 좀 늦춰졌던 여름의 오른발 슈팅.
여기서 네, 반대편 보면서 좀 정확하게 넣으려고 했던 게 시간을 주고 말았습니다.
네. 전북현대가 이제 첫 번째 교체 카드가 만들어지는데요. 조규성 선수가 교체가 되는군요.
자, 조규성 선수가 또 첫 번째 득점을 도우면서 오늘은 준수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 빠르게 던져주고 살짝 띄워줍니다. 김보경 달려가죠. 자, 지금은 슈팅 기회까지 만들었습니다만 사각 지역에서의 슈팅이 맞고 굴절되며 다시 코너킥입니다.
자, 네.
바로 조금 더 앞쪽으로 김보경, 김보경 그대로 오른발 슈팅!
저, 오, 김보경, 김보경, 김보경!
김보경 팀의 세 번째 득점의 주인공! 후반전에 투입되자마자 득점포가 가동이 됩니다. 쿠니모토 바로 그리고 박스 안쪽에서 공을 달고 밀고 들어갔던 김보경의 공격은 득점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두 명의 수비 라인 그리고 만들어냅니다.
자, 네, 네. 자, 게다가 본인의 주발이 아니라 반대발인 오른발로 득점을 또 만들어내는 김보경입니다.
네. 자, 올 시즌 다섯 번째 득점이 만들어졌는데요. 관중이 다시 돌아오면서 김보경의 득점도 터졌습니다.
네. 아, 참 신기하네요.
<laughs> 네.
네.
좀 이제 좀 노골적인데요.
네.
<laughs>
자, 뭐 남은 두 경기 또 에프에이컵, 뭐 챔피언스 리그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많은 경기들이 있잖아요.
네.
자, 홈팬들 앞에서 또 김보경 선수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밀고 들어가는군요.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어요. 뒤로 열어주고 그리고 먼 거리에서 이번에는 김보경.
어우, 김보경 또 오른발이에요.
자신의 주발에 계속 안 걸리네요.
네.
예상대로 구스타보와 교체가 되는 이동국이 경기에 투입됩니다. 여전히 살아있는 전설 이동국이 다시 돌아왔고요. 올 시즌은 이 부상이 좀 겹쳐 있었기 때문에 많은 경기를 소화하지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전북현대는 이동국이죠.
아, 뭐 이동국 선수를 좋아하고, 와, 이동국 선수 유니폼.
네.
<laughs> 네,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손준호 머리 맞고 김보경 원터치 돌려놓고 이동국 쪽으로 그대로 왼발 슈팅!
오, 이동국 바로 네.
들어가자마자 떨어지는 하프발리로 왼발 슈팅을 기록해봤던 이동국입니다. 들어가자마자 첫 터치가 또 득점이 될 뻔했네요.
아, 네.
네.
자, 지금은 공간 잘 들어갔고 뭐 이런 패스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때리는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때려볼 만했습니다.
네. 이 맞습니다. 이 워낙 이 발리 슈팅의 감각이 너무, 워낙 좋기 때문에요.
네.
한교원 선수가 이제 모처럼 돌아왔네요. 근육 쪽에 부상이 있었고 부상을 털고 오랜만에 이제 그라운드에 복귀하는 한교원입니다. 쿠니모토 그리고 이동국. 반대쪽에 일단 넓게 공간이 살아있네요. 김보경 개인기 왼발 슈팅까지.
저우, 네.
하지만 위력이 떨어졌던 김보경의 왼발 슈팅이었습니다. 왼쪽에서 접고 들어가고 김정환 맞고 굴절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여름의 코너킥. 이번에는 길게 올라갑니다. 전북의 머리 맞고 여전히 살아있어 떨궈놓고 뒤쪽에 오른발 슈팅!
자, 네.
드디어 한 골을 만회하는군요. 자, 리바운드를 잘 따냈던 김정환 선수가 오른발로 마무리. 삼 대 일로 추격하는 광주의 공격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사실 뭐 영 대 삼으로 뒤지고 있고 상대가 전북이라면 조금 처질 수가 있는데 광주가 계속 밀어붙였거든요.
네, 김주공이 떨궈주고 자 뒤쪽에서 최준용 선수가 자 지금 김정환 선수가 슈팅을 잘 만들 수 있게끔 공을 잘 살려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사실 자, 사실 이런 모습 때문에 어, 선수들이 프로 선, 어, 이제 팬들이 프로 선수들을 좋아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김정환의 마무리. 네,
아, 들어왔습니다. 이주영.
김보경의 왼발로 정확하게 이주용 쪽으로 왼발 크로스가 높게 올라갔어요.
또 비었어요, 비었어요.
그리고 왼발 슈팅까지!
자, 아, <laughs> 네.
아, 이동국이 전면 치고 나올 뻔했네요.
자, 이거는 이제 광주 수비진들이 완전히 들어가는 선수를 따라가다 보니까 이동국 선수가 자유로운 상황이 됐거든요.
네.
볼까요?
자, 김보경의 패스가 정확하게 연결.
아, 네.
그리고 박스 안쪽에 혼자 있습니다.
여기서 <laughs> 네. 네.
그리고 밤하늘에 떠있는 이 축구공을 왼발 발리 슈팅으로, 하지만 발등에 얹히지 못했네요.
아, 네.
다시 한번 이동국이 달리는데요. 살려냅니다. 빠르게 돌리면서 돌려놓고 정확하게 패스가 연결되며 쿠니모토가 이어받습니다.
아, 네.
후반전에 추가 시간 삼 분. 쿠니모토 오른발 슈팅까지! 자, 여기에서 또 오른발이네요.
아, 이동국의 돌려놓는 패스.
그리고 쿠니모토 여전히 지금 경기 막판인데 이 개인기를 보시면 체력이 남아있습니다. 끌고 내려갑니다. 중앙으로 밀어주고 한교원 연결됐어요. 한교원 살아있고 그대로 오른발로 골!
자, 오!
이지정 맞고 굴절되며 한교원이 오늘 경기 후반전 교체 투입! 그리고 팀의 네 번째 득점의 주인공입니다.
자, 여기서 자, 골키퍼의 좀 아쉬운 판단도 있긴 했지만 어쨌든 한교원 선수가 잘 밀고 들어가서 가까운 쪽 포스트를 봤고요.
네, 너무나 이 가까운 거리에서 워낙 강력한 슈팅이었기 때문에요.
네.
지금은 이진영 골키퍼가 뚫리고 말았습니다. 어디론가 전화를 걸고 있는 한교원인데요.
저, <laughs> 네. 자, 벤투 감독한테 전화를 한번 걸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 좀 뽑아주세요.
<laughs> 네.
전화 걸었던 한교원이었습니다. 시간이 없죠. 전방으로 길게 돌려놓습니다. 이주영의 머리 맞고 동시에 주심의 휘슬 오늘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 전북 현대 오늘 홈에서 광주와의 이십오 라운드 경기 사 대 일의 대승을 만들었습니다.